타이어 업계가 완성차 업계에 국산 타이어 사용을 촉구했다. 사진 게티이미지 타이어 업계가 국내 완성차에 국산 타이어를 사용하도록 지원해달라고 정부에 건의했다. 정부도 현대기아차 육만 이천오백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 등의 협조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오일 타이어 업계에 따르면 대한타이어산업협회는 지난달 말 산업통상자원부에 국산 중대형 고급 승용차 출고 타이어로 국산 제품을 장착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취지의 이러한 요청은 국내 타이어 삼 사가 미국에서 반덤핑 관세를 맞을 위기에 처한 가운데 제기됐다.
이러한 공문을 보냈다.
현재 미국은 네 개국에서 수입되는 타이어에 반덤핑 관세 상계 관세 부과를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미국 상무부는 지난달 삼십일 현지 시간 반덤핑 예비 판정을 통해 한국 타이어 삼십팔 점 영칠 퍼센트, 넥센타이어 육천구십 마이너스 일 삼십 퍼센트, 십사 점 이사 퍼센트, 기타, 금호타이어 삼천육백팔십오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이십칠 점 팔일 퍼센트의 추가 관세율을 판정했다. 대한타이어 산업협회의 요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 중 한 곳인 미국에서 한국산 타이어 판매가 어려워짐에 따라 내수시장 확대를 꾀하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다. 국내 타이어 시장은 이천십구 년 기준 이천구백십만 개 규모로 외국산 타이어 비중이 십팔 점 일 퍼센트까지 지속 증가한 상황이다. 국산 타이어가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는 신차용 판매 오이 비중도 이천십칠 년 삼십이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 일심 시월 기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감소하고 있다. 고가 외국산 타이어는 과거 일부 고급 브랜드 대형 차량에만 장착됐지만 이천십구 년부터는 현대차 이십만 오천 마이너스 이 십오 퍼센트, 소나타, 기아차 케이 파이브 등 중형 이상급 차량에 대부분 채택됐다. 최근 출시된 제네시스 지비 칠십 도 십팔 인치 브리지스톤, 십구 인치 미쉐린 등 전량 외국산 타이어를 사용한다.
협회는 외국산 타이어는 국내산 동급 타이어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싸고 애프터 서비스 에이에스도 불편해 소비자 불만이 증가하고 있다며 고급 중대형 승용차의 외국산 타이어와 국산 타이어를 모두 채택해 소비자가 선택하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산업부도 이러한 내용을 반영해달라는 취지의 공문을 최근 현대기아차 등에 보낸 것으로 전해졌다. 오세성 한경닷컴 기자 시성 행평닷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펀 행평.